예, 안녕하세요. 학폭톡의 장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폭톡의 참교육 변호사 문인곤입니다.
네, 변호사님, 이제 2024년이 한 하루 이틀 남았죠?
내일이 마지막 날이네요. 네.
예, 저희가 촬영 날이 지금 12월 30일. 요즘에 뭐 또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으로서는 잊지 못할 한 해가 또 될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좀 마음 다잡고 건강도 챙기시는 또 마무리가 되셨으면 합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오늘 이제 그 주제가 가해 학생한테 전학 처분이 나왔는데 집행이 정지되어 전학을 가지 않고 있다, 이런 주제가 있는데, 저희 카페 학폭톡에 자주 올라오는 내용인데, 피해 학생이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한 학교 폭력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가해 학생을 정상적으로 신고를 하였고, 학폭위에서도 학교 폭력의 심각성, 중대성을 인정하고 빨리 가해 학생을 떨어뜨릴 필요가 있다고 인정해서 전학 처분을 내렸죠. 근데 이제 가해 학생이 불복하는 행정소송, 이제 이전에 영상에서 많이 알려주셨는데 아직 전학 처분이 취소된 것이 아님에도 전학을 가지 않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가해 학생이 처분 조치에 대해서 지금 불복을 하고 있는 상황 같은데 일단은 피해 학생 부모님 입장에서 너무 억울하고 화가 좀 나셔서 이렇게 질문을 좀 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가슴이 좀 아픈 사연이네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피해자 입장에서 굉장히 억울하잖아요.
네.
이전 영상에서도 이거 이렇게 됐을 때는 또 해야 될 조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차근차근 설명을 다시 한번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교폭력 예방법 제17조 제1항에서는 가해 학생에 대한 1호 서면 사과 조치부터 이제 마지막 9호 퇴학 처분까지 총 9개의 조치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같은 조 또 15항을 보시면 만약 가해 학생이 2호에서 9호까지의 처분을 받고도 이를 거부하거나 기피하는 경우에는 심의위원회는 추가 조치를 할 것을 교육장에게 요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예.
근데 여기에서 이제 추가 조치를 할 수 있다는 것은 2호 조치부터 위반이 됐을 때만 가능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제 가해 학생이 1호 처분인 서면 사과 처분을 받는다면 이제 불성실하게 이행을 하거나 이행을 하지 않더라도 방법이 없다는 어떤 그런 입법적인 문제가 있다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네. 이번 케이스는 피해 학생 측에서 학교에 문의했을 때 학교에서도 전학 조치는 집행되었으니 가해 학생이 전학을 안 가도 추가 조치는 없다. 이것 때문에 피해자 보호자님이 가해자가 집행 정지 신청하면은 정말 전학 안 가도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오늘 주제 키워드가 또 집행정지인 것 같습니다.
네네.
뒤에서 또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지금 처한 상황을 이해하기엔 이렇습니다. 가해 학생이 심의를 통과를 해서 교육장에게 전학 조치를 받았고요. 이에 단순히 무시해서 이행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니고 행정법원에 정식으로 집행정지 신청을 한 것으로 보이고 이 법원에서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네. 네. 근데 사실 이 집행정지 사실 일반인 분들은 아예 들어볼 수 없는 용어잖아요, 평소에.
그렇죠. 집행정지 이 부분 사실 저희 학폭톡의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부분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설명을 한번 깔끔하게 드리자면, 집행정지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저희가 행정소송에서 사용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행정소송을 한다는 것 자체가 행정청의 어떤 조치에 대해서 불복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래서 실제로는 본인 이제 확인 절차 과정에서 미리 걸러지겠지만 쉽게 좀 설명을 하면 예를 들겠습니다. 저희 일상생활에서 들 수 있는 예. 제가 예를 들어서 운전을 하지도 않았는데 어떤 사람이 저의 분실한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다니다가 음주운전에 단속이 됐어요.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 운전면허증을 제시를 한 겁니다. 제가 운전하지도 않았는데 운전면허 정지 처분을 받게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억울하죠. 네.
네, 그럼 저는 너무 억울한 상황인데 이 행정소송으로서 해당 처분이 위법함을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제가 행정소송만을 진행을 한다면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운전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그렇죠. 그 이유가 바로 집행정지를 별도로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 아,
예, 법률적인 문장으로 말씀을 드리면 행정청의 처분이 즉시 집행이 되면 당사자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여기서 이제 행정청의 처분이라고 하면 운전면허 정지 처분이겠죠.
네네.
정지 처분을 한다면 당사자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운전을 억울하고 있다면 운전하지 못하게 되는 어떤 그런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초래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송이 끝날 때까지 처분의 효력을 잠정 중단시켜서 소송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네.
지금 가해 학생은 행정소송을 진행하면서 위 절차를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제가 예를 하나 더 들어 설명을 드리자면 민사소송에서 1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장 팀장님께 1,000만 원을 주라고 판결이 나왔습니다.
음. 예.
근데 제가 1심 판결에 불복을 해서 2심을 갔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 1,000만 원 안 줘도 될까요?
추후에는 줘야 되죠. 추후에는.
그죠. 근데 이게 1심 판결에서 1,000만 원을 준다 밑에 이제 주문에는 그게 적힙니다. 위 금액은 가집행할 수 있다. 이 뜻이 뭐냐 하면 가집행이라는 것이 임시가짜를 씁니다.
아.
그래서 집행을 할 수 있지만 일단 임시적으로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상황이 제가 2심에 가서 장 팀장님께 줘야 될 돈이 없다라고 하면 그 1,000만 원을 다시 받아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일단 가져갈 권리는 생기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저는 이 1,000만 원을 내지 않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라면 민사에서는 강제집행정지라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강제집행정지를 통해서 이 1,000만 원을 공탁수에 맡겨놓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장 팀장님이 이걸 저걸 가집행해가지 못합니다. 왜냐?
음.
제가 이걸 집행을 정지시켜놨기 때문에 1,000만 원에 대한 걸 뺏어가는 것을 잠시 중단시켜 놓은 거죠.
음. 음.
2심 판결이 나올 때까지. 요것도 똑같은 개념입니다. 행정소송의 처분이 나올 때까지 행정청의 어떤 그런 처분을 잠시 임시로 중지시켜 놓는다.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소송을 좀 다뤄보신 분들은 이해하기 쉽겠지만 처음이신 분들은 뭐 저런 게 다 있냐.
네. 네.
피해자 입장에서 굉장히 기분 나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가해 학생이다.
네.
그럼 저는 예를 들면은 가해하고 집행정지 신청하고 가해하고 또 집행정지 신청하고 이럴 수 있는 건가요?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행정소송법에서도 집행정지를 인용하는 요건들이 있습니다.
네네.
이제 첫 번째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것. 두 번째는 긴급한 필요성이 요구될 것.
아,
세 번째는 공공복리에 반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네. 네.
이 세 가지는 제가 다시 한번 창을 띄워서 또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해학생 측에서는 이제 지금 전학 가면은 다른 환경에서 생활하는데 나중에 취소되면은 나 이 학교 다시 어떻게 오냐 이렇게 하니까 긴급하게 주장을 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예.
정확하십니다. 이해를 정확하게 하신 건데 내가 당장 여기서 전학을 가버리면 나에게 피해가 발생을 하고 이거는 심한 공공복리에 뭐 중대한 훼손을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가해 학생이 이렇게 주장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가해 학생 말도 믿어줘야겠지만 결국에는 지금 피해 학생이 확실히 피해를 입었다라고 판결이 났기 때문에 이런 조치가 나왔을 텐데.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당신이 기억하시나요? 저희 예전에 이 학폭 사건이 굉장히 대두된 사건이 드라마도 하나 있었고, 드라마 이전에, 네, 그리고 드라마 이전에 굉장히 고위공직자, 그분이 제 기억에 그 아드님 걸 이렇게 계속 미루고 집행정지를 해서 이렇게 돼서 결국에 아무 문제 없이 갔던 기억이 또 납니다.
아, 더글로리? 고위 관련, 예, 예,
이런 문제들이 계속 있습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제가 관여할 부분은 아니지만 이런 부분이 현재 법조계에서도 굉장히 많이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피해 학생에 대한 어떤 그런 피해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집행정지를 쉽게 해주면 안 된다. 이런 논의들이 지금 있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딱 피해자분이 확실히 딱 결정이 나면은 거기에 맞게 빨리빨리 조치가 돼야 되는데 이 법적인 문제가 아직 못 따라가고 있다.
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결론적으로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법원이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피해자 측이니까 좀 더 신중하게 이 집행정지의 인용을 결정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변호사님하고 회원분들 질문 이야기를 잘 했는데 집행정지 이 단어 기억해 주시고 혹시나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변호사님이나 학폭톡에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